아, 조금 전에 의료진이 에, 들어갔던 상황이, 이건 조금 전 상황이라고 합니다. 어, 의료진이 하, 지금 긴급히 급파돼서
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아, 네.
아, 조금 전에 의료진이 에, 들어갔던 상황이, 이건 조금 전 상황이라고 합니다. 어, 의료진이 하, 지금 긴급히 급파돼서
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
아, 지금 어, 장예찬 부원장이 저 옆에서 지켜봤었기 때문에 사실 방송을 더 계속 진행을 하기가 어, 버겁다고 합니다. 아, 이게
아유, 저도 막 오후 방송도 있고 막 해야 되는데요.
예,
뭐 일단 제가 오후 방송 들리는 김에 저도 로텐더홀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
그래서 뭐 제가 간다고 달라질 건 없지만 가서 상황을 보고 제가 또 다섯 시 반 방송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진짜로 의총에서 이거 강제 호송하자는 결의를 했으면 좋겠는데, 저 국민의힘 의원들 진짜 이게 뭐 하는 인간들입니까?
예, 예,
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지만 마흔다섯 명 나온 게 그게 그러면 뭐 저 대표 옆 지키는 사람들이랑 대표 빼고 하면 오십 명도 안 나온 건데 어쨌든 그 나머지 오십일곱 명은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예. 그러니까요. 그렇죠. 예. 하, 참.
이게 뭐 주말도 아니고 지역구 내에 가 있는 날도 아니거든요. 수요일이면 보통 금요일에 간단 말이에요.
그럼요. 예. 맞아요. 예. 국회 상임위가 뭐 계속해서 뭐 열려있는 상임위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예.
상임위 지금 다 중단돼 있어요. 뭐, 이, 저 솔직히 말하면 저 국민의힘 당직자고 최고위원도 했고 지금도 당직자지만 국민의힘 의원도 진짜 뭐 하는 인간들인지를 모르겠어요.
예.
이거, 이거를 보면 백 명이 모여서 단식 중단 결의하고 긴급 호송 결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, 지금은 정말로 내부적으로도 하나가 돼서 이 상황들을 봐야 되는데.
이러니까 지지 맨날 판판이 깨지지 민주당한테.
그러니까요. 아유, 국민의힘 내부부터 통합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진짜. 아, 앞서 이석연 국민통합위원장의 얘기를 저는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통령이 깊이 아로새겼으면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아, 예.
아, 진짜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진짜로.